저는 칠마을 이 반 백주하입니다. 이번 수련회를 통해 은혜 받은 것은 우선 첫 번째로 이번 수련회를 열심히 참여하면서 조 안에서 서로를 도우며 배려심을 키우고 한마음으로 다양한 게임을 참여했다는 것에 대해서 큰 감사함을 느꼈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한 분 한 분 신경 써주신 만큼 수련회를 참여하는 시간만큼은 너무 귀하고 빛을 발한 것 같고, 항상 수련회는 신이 났지만 이번 수련회는 특별히 더 각별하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. 특히 다양한 게임들이 구체적으로 잘 짜여져 있었던 게 인상 깊었고, 그만큼 선생님들의 노력이 보여서 다음 수련회가 무척 기대되는 느낌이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하나님께로 한 발 더 가까워졌다는 것을 느낀 것입니다. 첫날에는 저녁 집회 시간에 기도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지만 중간에 집중이 되지 않아서 아쉬웠는데, 다시 저녁 집회 시간이 찾아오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저의 모든 생각을 아뢰고 하나님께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. 또한 기도 시간이 끝난 후에 다시 한번 모두가 함께 찬양을 부르며 서로의 눈치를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행복감을 느꼈습니다. 비록 다시 생각해보니 짧은 시간이었던 것도 같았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평상시의 일상 속에서도 즐겁게 찬양을 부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또한 이번 수련회를 참여함으로써 제 자신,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연도에 제자반을 참여해봤는데 처음에는 제자반이 지루할 줄 알았지만 막상 참여해보니 다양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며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